금방 식네. 날씨가 추워져갖고.
시원한데 왜? 데자와.
아, 밀크티.
밀크티 데자와 맛이야 딱.
<laughs>
아니, 다른 게 아니고 오늘 그
네. 까먹었죠.
아니 <laughs> 오늘 까먹다니.
<laughs>
어떻게 얘기를 하면 좋을까 생각한 거지. 하늬가 그 드디어 처음으로, 인생 처음으로 독립을 했잖아.
네.
어? 물론 아직 뭐 이사는 다 안 했다고 하지만.
네, 그래도 잤어요, 거기서.
아, 잤어?
네.
아니, 엄청 한파였는데 어떻게 잤어?
저 옥탑 구했잖아요.
어땠어? 딱 그 느낌 아니야? 바닥은 따뜻하고 공기는 차갑고.
공기는 겨울이던데요?
아, 그래.
보일러 틀었잖아요.
옥탑이 틀어야 돼.
네. 아니, 사람들의 의견을 무시한 건 아니고, 그래, 추운 거, 그래, 춥겠지. 동남아 있으니까 감이 떨어졌나 봐요. 굉장히 춥더라고요.
딱 그냥 선선하겠지 정도 생각했구나. 추워. 여름에 엄청 덥고 겨울에 금방 추워지고 좀 단점은 있는데 그 감성이 좋아서 간 거잖아. 가격도 저렴하고 솔직히.
네, 가격이 일단 저렴하죠.
혼자 사는데 뭐 큰 집이나 이런 게 필요 없었으니까.
맞아요.
아니, 그래서 이제 이사도 했다 그러는데, 그래서 내가 뭐 한국 와서 돈을 이것저것 너무 많이 써가지고 왜 이사를 했어 이때.
네. <laughs>
<laughs> 집들이나 이런 거를 따로 하기가 좀 애매하잖아. 어?
아, 맞아요.
응? 또 여자 혼자 사는 집이고 이런데 거기 뭐 노출하기도 좀 그렇고, 안전을 위해서도 그렇고.
사람들이 잘 찾으시더라고요. 이렇게 뭔가 인스타에도 올리면.
맞아 맞아 맞아. 좀 그걸 열심히 보신 분들이 <laughs> 많아가지고 그런 부분도 좀 안전하지 않을 것 같기도 하고.
사진은 근데 봤잖아요. 그래도 괜찮죠.
사진은 괜찮은데 이제 짐들이 들어가면 어떨지 잘 모르겠어서 그렇지.
맞아요.
그 인스타 감성처럼 살고 싶어 하는 거 좋아하잖아. 어?
네.
맞지?
옥탑을 한 것도 그런 이유죠.
그치. 사실은 그 약간 그 옥탑에 조금 있는 그 테라스 같은 옥상 그 부분도 사용하고 싶었으나 그렇게까지는 안 되고.
네. 했으나 네, 옥탑에 자리가 없고 테라스가 없죠.
벌이 꼬일라 그러네? 꼬이네?
오, 굉장히 큰데, 무서운데요. 개 커요. 아, 무서워. 어떡해요. 살을 닫아야지. 우와. 갑자기. 아, 자몽 때문에 그런.
아니, 나 진짜 살려주고 싶은데 내가 벌을 너무 무서워하거든. 가만히, 가만히. 아니야, 미안하다, 미안하다. 나만 살고 싶어가지고 나 일어나서 도망갈 뻔했어. 진짜. 와, 나 벌 너무 무서워해가지고 진짜.
왜 무서워?
벌 트라우마 있잖아.
아, 진짜?
아, 유튜브 각을 안 해. 저 이거 열어놔서 그런가 봐요. 파리 파리.
아, 그래?
무서워.
<laughs> 아니, 좌우 엄청 보게 되네.
파리 파리. 다른 자리 없어요?
실내도 나쁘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든다. 옛날에 영국에서 보딩 스쿨 다니는데 테니스 이런 게 유명하잖아.
네.
크기 아니고 잔디가 얇게 돼 있는 테니스 코트가 있었어. 거기서 이제 친구랑 테니스를 쳤지. 벌이 이렇게 날아다니는 거야. 반바지를 입고 있는데 반바지 안으로 벌이 확 들어온 거야.
물었어요? <gasps> 안으로 들었다고?
휙 들어가는 게 눈에 딱 보였어. 갖고 있는 게 뭐야? 무기가 테니스채밖에 없잖아. <laughs> 내 몸을 테니스채로 막 때린 거야. 진짜. 아, 몇 군데가 멍들었어. 막 이런 데 잘못 맞아 멍들었어. 더 웃긴 건 벌한테 쏘였어. 태어나서 처음 벌 쏘인 게 그거야.
아, 그래서 트라우마가 있구나.
딱 벌 보면 그때 그거랑 막 오버랩이 돼. 막 이 안으로 들어올 것 같고
아, 방금 벌 되게 크지 않았어요?
벌벌 될 정도였지.
진짜 벌벌 떨린다. 그래서 무슨 얘기하다 말았죠?
아, 원룸이, 아, 너 독립 얘기하다 말았지.
원래 주제가 벌이 아닌데.
독립 얘기하다. 아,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벌은 지나갔고 그래도 또 집을 이사했는데 또 더 잘 되라고 또 뭐래도 하나 사줘야 되겠지?
<laughs> 아, 또. 네. 아니에요.
아니. 그래도 뭐 조그만 거라도 어? 그 리스트 적어놨어?
전자레인지가 없던데.
이거 옆집형 이거 뭐.
아니, <laughs> 아니, 주변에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혹시 그냥
아니, 근데 전자레인지 혼자 사는데 필수템이야.
아, 그럼요.
꼭 있어야 돼.
햇반 돌려 먹고 뭐 즉석식품 돌려 먹고
그치. 아, 뭐 데펴 먹는 것도 다 필요하고 혼자 음식 같은 거 시켜도 남기면 냉장고나 냉동고 넣어놨다가 데펴 먹을 게 필요하다.
그거. 네. 아, 맞아 맞아 맞아.
데펴 먹는다고 안 하나? 따뜻하게 데워 먹어.
데워 먹.
전자레인지가 요즘 예쁜 게 많은 것 같은데. 근데 좀 저렴한 걸로, 저렴한 걸로 아니야.
아, 당연하죠. 5만 원이야. <laughs>
사용하기 좀 좋으면서 너무 크지 않고.
아, 근데 그런 거 안 해주셔도 되는데.
모델도 본 것 같은데 지금?
아니, 아니요.
그래서 흰색 검은색.
흰색?
아.
<laughs> 아니, 안 그러도 되는데.
<laughs> 브랜드 어디?
브랜드 약간 그 좀 냉장고에도 이쁘게 이렇게 알죠? 이렇게 여기 카페에 있는 에 약간 이렇게 약간 그런 레트로한 느낌의.
아, 약간 요렇게 깎아 놓은 것 같이 요렇게 돼 있는 왜 토스트기. 아, 인터넷에나 있을걸? 있어도?
아무튼 저는 무조건 비싼 건 안 사요.
찾아봐봐.
아, 그거 말고 또 있어요.
<laughs> 뭐가 있어?
<laughs>
아, 있었네, 리스트가 결국에.
아, 아니 아니. 생각해보니까 아니, 전자레인지가 낫겠다. 지금 당장 바로. <laughs>
몇 초 만에 어떻게 계속 바뀌는 거야?
아니, 뭔가
아니, 이왕 너가 더 쓸만한 거를 집을 이사했으니까 그 집에서도 더 잘 되라는 의미로 사주고 싶은 거고, 네가 필요한 거를 사는 게 낫지. 전자 레인지였으면 오늘 바로 가서 사주려고 그랬지.
레인지. 근데 이제 생각해보면 제일 시급하고 전자레인지가 낫지 않을까.
아, 하여튼 필요한 거가 있으면 얘기를 해. 그 오늘 오늘 배송을 시켜도 돼.
사람들이 이제 물어봐요.
뭘?
독립하니까 집들이 오고 싶기도 하고 그럼 뭐 필요한 거 있냐.
어떠냐고? 친구들?
예.
친구들이?
친구들이나 아는 뭐 선배들이나 사는데 어려워할까 봐.
그래서 이렇게 조금 몇 가지 리스트가 있는 것 뿐이지 뭐 옆집형 전자레인지 이런 건 아니다.
예. 아니, 그런 건 아니고.
아, 난 그렇게 생각 안 했어. 그냥 장난으로 얘기한 거야. 아, 조금 찔렸나 봐.
예.
아니야. 필요한 거 얘기해. 생각해봐. 이따가까지 생각해봐. 이따가까지 생각해서 없으면 없는 걸로 알고 있을게.
예.
없으면.
전자레인지요. <laughs>
근데 네가 원하는 그 레트로 감성 전자레인지는 가서 보는 데는 잘 없을 수도 있어. 가서 보는 데는 보통 뭐
꼭 레트로 안 사도 돼요. 제가 그래 독립하니까
그런 거에 관심이 많구나.
네, 좋긴 좋더라고요.
아, 그래서 커피숍도 이런 데로 왔구나. 약간 레트로.
여기 막 냉장고도 아까 예뻤잖아요.
엄청 예쁘게 돼 있더라.
네. 저거 비싸요.
저 냉장고가?
네, 저 비싸요.
옛날 모양인데?
네, 저거 비싸요.
요즘 양문형 얼마 잘 나오는지. <laughs>
저거 데코. 부모님한테 들어보니까 이제 살면서 하나씩 채워가는 게 좋다 해가지고
코이스카이한테 내가 전화해서 <laughs> 혹시 얘 저거 하는데 집들이 선물 사줄까? 해갖고 너 아무것도 안 사겠구나, 그럼 네가.
아직은 그 이불만 들여왔어요.
아, 그래. 아, 그래.
<laughs>
그래. <laughs> 전자레인지는 솔직히 원룸에 꼭 있어야 돼.
맞아요.
아니, 다 마시기 전까지 얘기해. 내가
전자레인지요.
알겠어. 좀 이따 한번 보러 가자.
냉. 개봉박두 둔둔둔. 슉슉슉슉슉. 오. 대우비. 오. 감사합니다, 옆집형. 잘 살게요.